안녕하세요. 주혁이와 혁이 TV입니다.
주환이야, 환희
안녕하세요. 여기
환희 TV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포켓몬빵 시즌2가 새로 나왔어요. 푸린의 피치피치 슈의 빵이랑 피카피카 달콤 앙버터 샌드랑 그리고 이거 다 먹고 피카츄의 망고 컵케이크도 먹어볼 거예요. 여기에 띠부실도 들어있어요. 그럼 한번 봐. 띠부실은 그래도 다른 게 들어있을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뜯어볼게요. 케이크가 나왔어요.
저는 왕눈애가 나왔어요. 그럼 나와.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 또 딸기. 여기 안에 딸기 크림이 들어있어요.
여기에도 팥이랑 버터가 들어있어요. 그럼 한번 이것도 뜯어볼게요.
띠부실을 한번 뜯어볼게요.
띠부실은 리자몽이 나왔어요. 그럼 한번 이것도 먹어볼게요. 망고 맛이 나요. 밑에는 빵이 있어요. 여기 젤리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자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